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상지의 문상윤 변호사입니다. 저는 다수 법무법인과 법률사무소에서 이제 수행해왔던 사건들의 성과를 바탕으로 법무법인 상지의 파트너 변호사로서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재개발 조합 등의 수많은 자문과 소송을 수행해서 현재 재개발 재건축 사건을 전문으로 하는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또한 상속재산 분할과 같은 이제 가사 사건들도 성공시킨 사례들이 다수 있어서 이를 바탕으로 법무법인 상지에서는 재개발 재건축과 함께 가사 사건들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특정 분야에 대한 심도 있는 연구와 함께 관련된 다수의 케이스를 수행하는 변호사가 바로 전문 변호사입니다. 따라서 풍부한 경험과 축적된 노하우로 의뢰인의 사건을 정확하게 진단하고 수행할 수 있는 것이 전문 변호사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사건의 핵심적인 법률적 쟁점을 이제 정확하게 진단하고 이와 관련된 사실관계를 명확하게 주장 증명하는 것이 소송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과정에서 무엇보다 필요한 것이 변호사의 전문성이 될 것이고 의뢰인과의 소통 또한 빠뜨릴 수 없는 주요한 요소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우리 법무법인 상지는 각자 전문성 있는 변호사들이 서로 뜻을 함께한 법인입니다. 단 한 분의 의뢰인을 위해 그리고 단 하나의 사건을 위해 법무법인 상지의 모든 변호사들은 함께 움직일 것이고 저 또한 법무법인 상지의 구성원으로서 의뢰인들에게 만족할 수 있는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최선의 노력을 다할 예정입니다.